안녕하세요 여러분, 벽걸이티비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TV입니다. 건강한 나날 보내고 계시나요? 요즘 폭염이어서 너무 답답하고 날씨가 더운데요. 사계절이 있는 나라에 사는지라 기후변화에 그다지 민감하지 않다곤 하지만 그래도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폭염이 생기고 있으니까요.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환경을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무타공으로 시공한 저희 벽걸이티비 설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보여드리는 시공 현장의 모습과 함께 무타공 벽걸이티비 설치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시공을 고민하실 때는 비용적인 부분도 가장 궁금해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타공으로 설치를 하실지 무타공으로 벽걸이티비 설치를 하실지에 따라 비용의 차이가 생기는데요. 타공으로 시공을 받으시게 되면 어떤 벽면인지에 따라서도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일반 콘크리트 벽면일 때와 대리석이나 타일로 마감된 곳, 아니면 합판이나 MDF로 아트월로 꾸며진 곳은 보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각 벽면마다 장비나 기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금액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일 고객님께서 정품 브라켓을 가지고 계시다면 구매하실 필요가 없겠지만 브라켓이 없는 경우에는 정품이나 보급형 제품을 구입하셔서 TV 설치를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금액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벽걸이티비 설치 비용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하는 부분에서 셋탑박스와 같은 TV의 주변 기기 수납과 선정리를 받으시는지 그에 따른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주변 기기는 어떤 장비를 몇 개를 가지고 계시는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답니다. 공유기나 셋탑박스는 다들 기본으로 가지고 계시는데 요즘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게임기도 TV 뒤쪽으로 숨기기 작업을 많이 받고 계십니다. 수납을 위해서 자재가 추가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비용이 추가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루뭉술하게 얼마 정도가 아닌 정확한 벽걸이티비 설치 비용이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유선으로 상담을 할 경우에 더 정확한 안내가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홈마스터의 고객센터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저렴하게 불렀다가 현장에서 추가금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시공 퀄리티가 엉망인 업체들도 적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견적으로 안전하고 완벽하게 설치해 드리고 있는 홈마스터TV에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홈마스터에서는 무타공으로 벽걸이티비 설치를 받으실 때 추가로 간접 조명 설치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명 비용 또한 추가될 수 있다는 점도 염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걸이 LED 시계나 달시계도 설치를 원하신다면 벽걸이티비 시공과 함께 진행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추가되는 부분이 생기면 바로 벽걸이티비 설치 비용이 조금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이왕 시공 받으시는 거 이번에 하고 싶으실 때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한 번에 정리하시는 것이 아주 현명할 수 있습니다. TV 설치를 받으실 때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요즘은 무타공 시공도 워낙 많이 받으시기 때문에 부담 없이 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벽면에 구멍이 생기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이제는 그렇게 진행되지 않으니까요. 가구장 위에 굳이 올려두고 주변 기기들도 막 거슬릴 수 있고 TV의 전선들도 보이면 너무 보기 싫을 수 있는데요. 벽에 깔끔하게 걸어버리면 정말 쾌적해질 수 있습니다. AI 스피커는 사이드에, 사운드바는 상단이나 하단에 전용 선반을 이용해서 거치하게 되면 심플한 거실로 재탄생될 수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의 호기심이 얼마나 왕성한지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낮은 가구 모서리에 왜 자꾸 부딪히는지, 거기는 왜 올라가서 뛰어내리는지, 주변 기기들은 왜 자꾸 만지는지, 전선은 왜 자꾸 당기는지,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쓰고 말리느라 하루가 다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벽걸이티비 설치를 받으시면 그런 스트레스에서 완전 해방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안전한 공간 만들어주세요. 인테리어 효과도 확실합니다. Simple life, minimal life로 바로 시작하시면 되세요. 안전사고 예방에도 탁월하니까 벽걸이티비 설치 정말 걱정이 없습니다. 이렇게 벽걸이티비 설치를 알아보고 계시다면 저희 홈마스터TV에서 상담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 아파트 공동구매 이벤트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서비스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견적 문의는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